안녕하세요, 우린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봄에 맞는 봄이 왔어요 네일을 가져왔어요. 색상으로 포인트를 주어서 조금 봄에 하기 좋은 그냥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네일인데요. 초보초보스럽지만 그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바로 네일 시작해볼까요? 먼저 제가 사용하는 베이스젤, 클리어젤, 탑젤은 하모니 제품을 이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하는 컬러젤 드리고요. 파츠로 사용한 제품은 도매상가에서 오백 원인가 천 원에 구매한 것 같아요. 젤램프는 에뛰드하우스 걸 이용하고 있고 세필붓은 바바라 제품을 샀는데 도매상가에서 구매했어요. 마지막으로 큐티클 오일은 오를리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베이스 젤을 발라줄게요. 베이스 젤을 바르는 이유는 젤이 더 오래 유지되고 컬러 젤이 착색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는 젤인데요. 손톱 끝까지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구워줍니다. 끈적이는 미경화 젤은 젤 클리너를 이용해서 닦아줄게요. 컬러 젤을 발라줄게요. 저는 봄에 맞는 올리브 색상을 이용했는데요. 이 제품은 어디지? 그 쿠포, 쿠팡에서 구매했던 것 같아요. 손톱의 끝부분까지 젤을 조심스럽게 얹은 다음에 큐티클 라인에 닿지 않도록 깔끔하게 발라줄게요. 이게 닿으면 나중에는 금방 벗겨질 수도 있기 때문에 손톱 위주로 발라주셔야 돼요. 약지와 소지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조금 더 위쪽으로 둥그렇게 발라주었어요. 자, 이렇게 후리 엣지까지 잘 발라주신 다음에 또 구워줄게요. 저는 컬러의 발색을 위해서 두 번, 세 번 반복해줬어요. 제가 써봤는데 이니스프리 젤이 좀 좋더라고요. 처음 써봤는데 좋아서 좋았어요. <laughs> 네, 꼼꼼히 색상을 발색해줄게요. 그 다음에 제가 이용한 파츠인데요. 이 제품은 네일몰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전체적으로 색감을 맞추기 위해서 연두색 파츠 위에는 제가 사용한 올리브 색상을 올려주었고 핑크색 위에는 제가 사용한 핑크색을 얹어주었어요. 굳었을 때 나머지 젤과 붙지 않도록 조금 빈 공간에서 구워줄게요. 클리어 젤 또는 탑젤을 조금 도톰하게 올려준 다음에 파츠를 올려주고서 구워줄게요. 이게 너무 평평하면은 파츠가 커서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이제 엄지에 포인트를 줄게요. 저는 포인트로 준 손톱과 같은 색상을 이용했어요. 먼저 블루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채워줄게요. 그 다음에 유니언 잭을 그릴 건데요. 올리브보다는 핑크가 조금 더 파란색과 대비가 될 것 같아서 골랐는데요. 먼저 도톰한 십자가를 그려주시면 돼요. 조금 더 얇은 X자를 그어주시면 됩니다. 저도 잘 못 그려요. 막 부들부들 떨면서 선이 그렇게 고르지는 않답니다. 그 다음에 하얀색으로 십자가의 테두리를 그려줄 건데요. 보면은 저도 모르고 일자로 그어버렸는데 이렇게 긋는 게 아니라 조심히 조심히 그냥 십자가 테두리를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얇은 느낌으로 X자의 테두리도 주시면 유니언 잭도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디자인이 끝나면은 뭐 이 상태로 탑젤로 마무리해도 되지만 오랜 지속력을 위해서 클리어 젤을 약간 두께감 있게 올려줄게요. 클리어 젤을 올리고 안 올리고의 차이가 지속력과 진짜 저는 큰 관계가 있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특히나 파츠에 올린 부분에는 꼼꼼하게 올려주셔야지 오래돼도 떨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구워준 다음에 이제 반짝임을 위해서 탑젤을 올리고 마무리를 해줄게요. 탑젤을 올려야지 번떡번떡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젤 클리너로 전체적으로 미경화젤을 깔끔하게 닦아주고요. 큐티클 오일을 올린 채 마무리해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봄에 하기 좋은 산뜻한 네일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도 오른손 할 때는 막 덜덜 떨리고 그래요. 구독자님들도 모두 산뜻한 봄 네일 하시길 바라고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